모든 것은
살아있는 모든 것은 감정, 느낌, 파장, 에너지를 가지고 있다.
감정, 느낌, 파장, 에너지를 가지고 있다. 예. 그래서 이런 말이 있습니다. 세상 만물 무비통. 이 세상에 통하지 않는 게 없다. 다 통한다. 예. 여러분들 자녀들한테 부부간에 혹은 타인한테 부정적인 말을 하고 야단을 치고 야단을 맞아봤다. 손 한번 들어봐요. 예, 내리세요. 양평에서 오셨죠? 예, 오늘 이 시간 이후부터는 이 가족끼리 부정적인 말을 하지 말고 매일 칭찬을 한 번 이상씩 할 수 있겠어요? 할 수 있겠어요? 예, 예, 세 분 약속했습니다. 예, 이 시간 이후부터는 부정적인 말 하지 말고, 예, 야단치지 말고 생각도 하면 안 돼요. 아, 우리 애가 왜 이 국어를 못할까? 이 생각만 해도 그게 전달이 돼버려요. 뇌로. 말을 안 해도. 그러니까 행동을 하면 더 강하게 전달이 되고, 말을 하면은 행동보다는 조금 덜 약하게 전달이 되고, 마음만 먹어도 전달이 돼요. 그게. 예. 이게 양자 물리학의 파동의 법칙이에요. 예. 우리 산에 가서 야호하면 야호고 되받아치죠. 사랑해 하면 사랑해 하고 되받아치죠. 맞죠? 예, 이건 메아리 법칙이에요. 그 다음에 부메랑 법칙이죠. 한번 갔다가 되돌아오는 거. 그 다음에 인력의 법칙이죠. 끌어당김의 법칙. 지구가 자전공전하고 있잖아요. 이게 끌어당김의 법칙에서 하는 거잖아요. 예, 그 다음에 내가 생각만 해도 전달이 된다. 이거는 파동의 법칙이에요. 양자 물리학의 파동. 예. 양자 물리학 최초로 발표한 사람 누구죠? 독일의 슈뢰딩거, 그 다음에 오스트리아의 하이젠베르크. 예. 예, 작년에 양자역학, 양자물리학에서 두 분이 노벨상을 받았습니다. 아시겠어요? 예. 제가 강의하는 것도 파동에 의해서 여러분들이 전달이 되는 거예요. 내 생각도 파동으로 전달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한테 여쭤보겠습니다. 여러분이 내 스스로 방, 여러분 방에 가서 어떤 생각을 하면은 누가 알을까요? 누가 알을까요? 내가 알죠? 그 다음에 또 누가 알아요? 종교 가진 사람 신이 알죠? 맞죠? 예. 그 다음은 또 누가 알을까요?
그 다음은 모른다, 거의 모른다고 답해요. 하늘이 알고 공기가 알고 땅이 알아요. 그래서 오지에 오지 다섯 손 이렇게 펴보세요. 이게 손가락을 한자로 오지라 그러죠? 예, 제가 말하는 오지는 예, 다섯 오자 알지. 다섯 군데서 안다. 자, 복창합니다. 내가 안다.
내가 한다.
신이 안다.
신이 안다.
예, 하늘이 안다.
하늘이 안다.
공기가 안다.
공기가 안다.
땅이 안다.
땅이 안다.
알면 이루어지게 만들어준다.
알면 이루어지게 만든다.
예, 이게 명령의 성공 법칙이에요. 예, 여러분이 가서 방에 가서 간절히 기도를 한단 말이에요. 기도를 한다. 예, 그러면은 그게 에너지화가 돼서 이루어지게 만들어줘요. 아시겠어요? 그러면 이루어지지 않으면 왜 기도하겠어요? 옛날에 종교가 없을 때 여러분 할머니들이 어떻게 했어요? 정한수 떠놓고 빌었잖아요. 그쵸? 맞죠? 예, 그게 전달이 되기 때문에, 파동으로 전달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아, 우리 딸 정말 너는 어, 정말 훌륭해. 앞으로 잘 돼. 어, 나는 믿어. 이렇게 생각을 하면 전달이 돼요. 아시겠어요? 그게 전달이 돼서 예, 뇌로 전달이 된단 말이에요. 예. 하나의 에너지가 된단 말이에요. 아유, 얘는 왜 이거 못할까? 왜 이거 못, 어? 누구 닮아서 국어를 못해? 예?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 그것도 전달이 된단 말이에요. 아시겠어요? 그럼 하나 가르쳐 드릴게요. 그러면 못하는 거 잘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요? 뭘, 뭐라고 생각하세요? 예? 예? 긍정적인 말. 예, 그 답이 될 수 있어요. 예. 자, 복창합니다. 끼워 넣기 전법을 쓴다.
뛰어넘게 법을 쓴다.
예. 잘하는 게 있잖아요. 뭘 잘하죠? 잘하는 게 뭐 있어요? 뭘 잘해요?
수학을 잘해.
수학 잘해요? 예? 어, 그러면 좋아요. 너 수학 잘하잖아. 어, 그러면 너 해봐. 국어도 잘할 수 있어.
국어도 잘해.
예? 너 수학 잘하는데 국어도 잘할 수 있어. 해봐. 어?
수학 잘하고
또 미술도 잘할 수 있어. 해봐.
미술도 잘해.
예. 그런데 보통 사람들은 얘는 수학은 잘하는데 넌 왜 국어는 못하냐 이런 식으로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게 전달이 돼버린단 말이에요. 뇌에다가 입력이 돼버린단 말이에요. 예, 입력되면 거기부터 작동을 해요. 우리 뇌가. 예. 근육을 붙여야 되는데 <laughs> 근육을 빼버린 거예요. 예. 너 수학 잘하니까 국어도 잘할 수 있어. 그러면 뇌에 근육이 붙는 거예요. 근데 넌 수학은 잘하는데 왜 국어는 못하냐? 그러면 근육을 빼버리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그래서 아, 여러분 약속합니다. 복창합니다. 나는, 나는 오늘 이 시간 이후부터 부정적인 말을 쓰지 않는다. 예, 칭찬을 한 번 이상 하겠다.
예. 그런 마음으로 사세요. 아시겠어요? 예. 자, 한마디 더. 예, 받아치지 않고 받아주겠다.
받아주지 않고 받아주겠다.
그래서 바다다.
그래서 바다다.
아시겠어요? 바닷물이 그래서 바다예요. 바닷물이 다 받아주잖아요. 예, 오만, 아, 무슨 잔물 다, 꾸중물 다 받아주죠. 주기만 하나에 정화시켜주죠. 그 다음에 배도 띄워주죠. 해조를 키워서 우리 인간한테 제공하죠. 아, 고기도 키워서 제공하죠. 그래서 다 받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바다예요. 바다, 해자를 한번 풀어봐요. 삼수변의 물이잖아요. 그 다음에 이건 사람인이잖아요. 이건 뭐예요? 어미모잖아요. 어머니 같은 물이 바닷물이다. 어머니가 다 받아주잖아요. 그쵸? 예. 그래서 어머니 같은 마음, 받아주는 마음으로 우리가 살아나가면, 예, 부딪힐 일이 없어요. 맞죠?
예.
예.